성모님께 올리는 편지. 파란 하늘 성모 성월을 보내면서 저와 함께 묵주기도를 해 주셨던 성모님을 회상해 봅니다. 과거에 참으로 묵주기도를 싫어했던 제가 어떤 연유가 있어 묵주기도를 하게 되었는지와 또한 그에 따른 묵주기도의 성과가 무엇이 있었는지에 대하여 성모님께 고백합니다. 사랑하올 성모님, 우리 향남성당은 2008년도에 설립되었으며 제가 레지오에 입단한 것은 그해 11월경입니다. 성모님께서 아시는 바와 같이 성모님을 사령관으로 모시는 레지오는 매주 회합시 묵주기도 5단을 바치는 과정을 반복해서인지 언젠가부터 성령께서 지루하지 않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게다가 저의 잘못된 성정까지 바로잡아 주시고 긍정적인 마음까지 있도록 바꾸어 주셨습니다. 공경하올 성모님, 묵주기도에 대한 마음이 긍정적으로 바뀌면서 저는 레지오 초기에는 5단을 바쳤지만 지금은 매일 20단 이상 바치는 기도 전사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성모님과 함께 한 묵주기도는 금년 5월에 이르러 15만 단 이상을 바치는 성과를 거두었는데, 이는 전능하신 주님께 영광과 찬미를 드리는 계기가 되었기에 그간 저로 하여금 기도하도록 이끌어주신 성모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사랑하올 성모님, 한편 성모님은 그간 저의 묵주기도 지향 내용을 살피시고 주님께 소청의 의견을 주심에 따라 저에게 봉착된 두 가지 고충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먼저 첫 고충은 제가 사는 팩토리의 집에 딸린 매실밭은 잡초와 가지관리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어려움을 레지오 단원인 박스텔라 자매가 알고 저에게 다육이 하우스를 하도록 일깨워주고 개업에 이르기까지 세심히 살펴주어 지금은 많은 애호가가 찾는 사랑의 샘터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고충은 저는 공적 연금이 아주 취약하여 미래의 삶이 불안한 실정이었습니다. 이 고충에 대하여도 저와 함께하는 레지오 단원인 김아우스딩 형제가 제 소유의 조그만 대지를 활용하라는 제안을 해줌은 물론 사업자까지 연결해 주었고, 저는 이를 현장에 적용시켜 경제적인 연금 고충을 해결해 준 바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공통점은 모두 레지오 단원이 저로 하여금 어려운 국면에서 헤쳐나올 수 있도록 제안해 주었다는 점인데, 이 또한 주님의 응답 말씀이 이 두 분을 통해 제게 들려주신 것으로서 그간 성모님께서 중재 역할을 해주신 은총에 있어 다시 한번 깊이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공경하올 성모님, 끝으로 드리는 말씀은 성모님은 1917년도에 포르투갈 파티마에서 목동들을 통하여 주신 사랑의 메시지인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의 구원송으로서 묵주기도야말로 나와 이웃을 살리는 길이기에 부족한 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묵주기도에 정진할 것임을 성모님께 굳게 약속드립니다. 하오니 성모님께서는 부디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길 간곡히 청하오며 두서없는 저의 고백 편지를 마치겠습니다. 성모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성모님께 올리는 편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4년 5월 28일 순결하신 어머니 프레시디움 단원 주원기 올림.